십육 번 유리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자, 분수함수 나왔지. 그래프 먼저 한번 그려보자. 점근선의 방정식 x는 a, y는 마이너스 사. x는 a에서 a의 값을 모르기는 하지만 문제에서 a가 일보다 크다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은 x는 a, 여기 어디엔가 이렇게 있을 거고, 자, 그 다음 y는 마이너스 사. 자, 이렇게 그려줄 수 있어. 두 개의 점근선이 있고, 그 다음 x 마이너스 a분의 사, 사가 양수니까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 방향으로 이렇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지. 자, 이때 문제로 돌아가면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 b라 하고, 그러면 x절편 a, y절편 b라 하고, 두 점근선이 만나는 점을 c라 하자. 그럼 여기가 c가 될 거고, 그 다음 사각형 오비씨에이, 그럼 오비씨에이, 자, 여기 이 사각형, 이렇게 생긴 이 사각형 넓이가 이십사일 때 a의 값을 구하시오. 그러면 이 사각형은 O와 C를 이렇게 연결해서 두 삼각형의 넓이의 합으로 구하면 되겠지. 그러면 어찌, 어쨌든 좌표 평면상에서 넓이 구해야 되는 거니까 좌표들 다 찾아봐야 되지. 자, 먼저 C의 좌표는 알아. C는 두 점근선의 교점이니까 A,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 그 다음 B, B는 Y절편, 그럼 영, x 대신에 영 대입하면 되지, 그치? 자, 여기 x 대신에 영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a분의 사 마이너스 사. 그 다음 A 좌표, x절편. 그럼 x절편은 y에 영 대입해주고 계산해주면 x 마이너스 a분의 사 마이너스 사가 영인 거지, 그치? 그래서 얘는 어, 이항해주면 는 사 이렇게 바뀔 거고, 양변 사로 나눠주면 일. 따라서 x 마이너스 a가 일, x는 a 플러스 일. 그래서 좌표 a는 a 플러스 일, 영이야. 자, 먼저 삼각형 오씨에이. 자, 여기서부터 구해보자. 이 삼각형 넓이부터 구해주면 밑변 오에이가 될 거고, 높이가 C에서 이렇게 내린 수선의 길이가 되겠지, 그치? 그럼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은 a 플러스 일, 그 다음 높이는 C의 y좌표의 절대값 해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곱하기 사 해주면 될 거고, 더하기 이번에는 오씨비의 넓이. 그럼 이번엔 밑변을 오비로 하면 되겠다, 그치? 근데 오비의 길이 주의할 건 B의 좌표가 음수지. 그래서 여기에 마이너스 일을 곱한 게 길이가 되겠다, 그치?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a분의 사 더하기 사 곱하기 높이. 높이는 C에서 여기 Y축에 내린 수선의 길이야. 그러면 C의 X좌표, A가 양수니까 그대로 A 이렇게 곱해주면 될 거고, 이 값이 이십사와 같지.
자, 계산해주면 이분의 일, 사 약분하고 그 다음에도 이분의 일이랑 얘네들 요렇게 이, 이 약분해주면 되겠고, 그럼 전개해주면 이에이 플러스 이 더하기 여기 요렇게 요렇게 전개해주는 거지, 그치? 먼저 여기는 a 약분되고 이 플러스 이에이는 이십사. 그래서 사에이가 이십이고 a의 값은 오.